사랑의 쌀나눔 운동본부가 명절 주간을 맞아 노숙인과 독거 어르신들을 위한 사랑의 선물을 나눴습니다. 팔 년 동안 성도들이 깎아 만든 대규모 목공 작품으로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는 노아의 방주전에 직접 다녀왔습니다. 한국국제협력단이 우경호 브라질 선교사를 대한민국 해외봉사상 수상자로 선정해 시상했습니다. 한국올림픽선교회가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출전하는 기독 선수들을 위한 기도를 요청했습니다. 설 연휴 이단 신천지의 피해자 가족들이 경기도 가평의 이만희 교주 별장을 찾아 가족을 돌려달라고 촉구하는 편지를 전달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민족 대명절 설 연휴가 끝나고도 더 큰 외로움에 시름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 소외된 이웃들입니다. 사랑의 쌀 나눔운동본부는 설 명절 주간을 맞아 노숙인과 쪽방촌 어르신들을 위로하기 위해 사랑의 선물을 나눴습니다. 박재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인천 부평역 광장에 모인 봉사자들의 손길이 분주합니다. 간단한 한 끼 식사를 해결할 수 있는 빵과 간편식, 설 명절을 맞아 선물 세트도 양손 가득 어르신들에게 나눠줍니다. 사랑의 쌀 나눔 운동본부가 마련한 설날 사랑의 선물 나눔 행사 현장입니다. 선물을 받아든 어르신들은 명절을 맞아 더욱 외로움을 느끼던 차에 큰 힘이 됐다며 연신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기분이 좋아요. 이렇게 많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의 쌀 나눔 운동본부는 매년 두 차례씩 명절을 맞아 소외된 이웃들을 돕기 위한 나눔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설날을 맞아 지난달 노숙인들과 쪽방촌 어르신들에게 사랑의 떡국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우리 주위에 가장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나눔을 행하고 있습니다. 아, 이곳에 많은 분들이 와서 어려운 이웃들이 와서 도움을 받고 있고 우리가 이것을 하면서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날 선물과 도시락은 백여 명의 노숙인들과 쪽방촌 어르신 등에게 전해졌습니다. 칠 년째 사랑의 빨간 밥차 봉사에 참여하고 있는 류금현 씨는 매번 봉사에 임할 때마다 가족을 돌아보는 마음으로 나눔을 실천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 어르신들이 여기에 잘 나오신 분이 안 보이면 꼭 병고가 생기기 때문에 항상 어르신들을 돌아보면서 챙기고 있습니다.
사랑의 쌀 나눔 운동본부는 올해에도 우리 사회의 소외된 이웃들을 섬기기 위해 더욱 앞장서겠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사랑의 빨간 밥차 무료급식을 전국적으로 확대하고 북한 땅에도 하루빨리 사랑의 쌀 나눔이 진행될 수 있길 희망했습니다. GOODTV NEWS 박재현입니다.
경기도의 한 교회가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특별한 방법을 사용한 것으로 알려져 교계에서 화제입니다. 바로 목공예를 활용한 건데요. 전문으로 목공 기술을 배운 사람은 없지만 팔 년간 꾸준히 갈고 닦은 솜씨로 방대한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하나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정교한 솜씨로 깎아낸 목공예 작품들, 각기 다른 동물이 두 마리씩 쌍을 이루고 있습니다. 동물들의 거대한 행렬을 따라가 보면 종착지는 노아의 방주입니다. 이 모든 작품은 구리에 위치한 예담교회 성도들이 구원의 메시지를 표현하고자 직접 제작한 작품입니다. 예담교회에 따르면 작품을 만든 성도 중엔 전문적인 목공 기술자가 없습니다. 이천칠 년 교회를 개척하면서 재정적인 문제로 셀프 인테리어를 배우며 나무를 처음 만진 것이 계기가 됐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목공을 전수하다 보니 장대한 작품을 만들기에 이르렀습니다.
전도 때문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개척하고 또 상가에서부터 하는 이 개척 상황에서 사실 한 명이 교회에 방문하는 게 너무 어렵기 때문에 어, 전도를 하고 또 교회의 사람들을 초대하기 위해서 시작된 전시였고요.
평생 전해야 하는 단 한 가지 주제, 구원을 보고 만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나무를 다듬어 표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시작해 올해로 구 년 차, 꼬박 팔 년이 걸렸습니다. 몇만 개 목조각으로 만들어진 동물들과 하늘의 새, 바닷속 물고기로 하여금 창조주의 섭리를 나타내고 만 명 이상의 사람 조각상을 통해 인류의 번성과 타락을 표현해냈습니다. 이 전시회에 진열된 작품만 해도 일 톤 트럭 열한 대 분량에 이르는데 예담교회 성도들이 만든 총량의 삼분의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팔 년간 오십여 명의 성도들이 작품을 만들어내며 어려운 일도 많았습니다. 나무 재료값을 지출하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해야 하는 이중고가 있었고 작업 도중 손가락이 잘리는 등의 사고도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예담교회 성도들은 작품을 통해 사람들에게 구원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기만 한다면 만족한다고 밝혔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이 필요하다는 거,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 정말 사랑하셔서 이 방주를 짓고 이 구원에 우리를 초대해 주셨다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과 진실한 마음을 표현하고자 했던 이 단 한 가지 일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같이 공감되고 느껴졌으면 하는 소원이 있습니다.
교회 측은 이번 전시회가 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일반인들에게도 널리 알려져 기독 문화에 대한 접근이 수월해지길 희망했습니다. 이를 통해 구원의 메시지도 함께 전해질 수 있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작품은 수원 온누리 비전교회의 도움으로 해당 교회 비전홀에서 전시 중입니다. 이월 말까지 무료로 누구나 관람할 수 있습니다. GOODTV NEWS 하나은입니다.
브라질에서 사역 중인 우경호 선교사가 지난달 한국국제협력단이 선정한 대한민국 해외 봉사상을 수상했습니다. 기아대책 파송 선교사로서 이십삼 년간의 노고와 격려가 함께 담겨 수상의 의미를 더했는데요. 정성광 기자가 우 선교사를 만나 브라질 선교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우경호 브라질 파송 선교사가 지난달 한국국제협력단 코이카가 제정한 대한민국 해외봉사상을 수상했습니다. 이 상은 현지 여건과 활동 기간, 해당 국가에 끼친 영향력 등을 심사해 우리나라의 위상을 제고하고 인류애를 구현한 인물을 선정해 매년 시상하고 있습니다. 우 선교사가 사역하고 있는 산타마리아 지역은 인근 도시의 쓰레기가 모이는 매립지로 어른들은 고정적인 수입이 없고 방치된 아이들은 마약이나 절도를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환경이 이렇다 보니 복음을 전하는 사역에 어려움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주민들의 알코올 중독과 문란한 성문제도 이들에게 신앙을 심어주기에 어려운 환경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년 전부터는 브라질 정부가 코로나십구로 주민들과의 교류를 금지시키면서 선교를 위한 모금 활동도 더 이상 할 수 없게 됐습니다.
저희들이 모금이 생명이지만 찾아가서 모금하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그동안은 행복매장처럼 저희들이 바자회를 통해서 헌옷, 중고 물품들을 모집해서 판매하기도 하고, 또 찾아가지 못하지만 전화로 또 카톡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신 분들에게 조금씩 후원받으면서 지금까지 지내왔죠.
우 선교사가 십팔 년간 이 지역에서 이어온 해외 아동개발 프로그램은 브라질 공영방송인 브라질 글로보의 첫 엔지오 관련 사례자로 소개돼 현지에서 주목받기도 했습니다. 그의 교육개발 프로그램을 통해 성장한 산타마리아 학생들이 미래를 계획하고 꿈을 가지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했던 그 사역이 어린이 개발 사역인데 오, 육 세 아동부터 시작해서 십팔 세 아동 될 때까지 그들을, 그들이 삶의 질을 높여주기 위해서 이십 년 사역을 하고 이렇게 뒤돌아보니까 그 안에서, 어, 대학을 진학하는 아들이, 아이들이 생겼고, 진학한 후에 자신들의 미래를 하나씩 하나씩 열어가는 아이들이 생기게 됐어요. 그래서 그들이 그 지역사회를 이끌어갈 수 있는 충분한 리더로 성장해간 모습을 많이 볼 수 있게 되었죠.
그는 산타마리아에서 리더로 성장하는 아이들이 더 많이 양성되길 바란다며 더 이상 브라질이 도움받는 나라가 아닌 도움을 주는 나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그들을 섬기겠다는 평생 선교사역의 목표를 다짐했습니다. GOODTV NEWS 정성광입니다.
한국올림픽선교회가 제이십사 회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출전하는 기독선수를 위한 기도를 요청했습니다. 선교회는 코로나십구로 기독선수들이 동계올림픽을 준비하면서 함께 예배드릴 수 없었고 해외 관중 입장이 제한돼 종교관 운영도 못하게 된 상황이라며 많은 기도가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번 올림픽에 선수 예순네 명을 포함해 감독과 코치 등 임원과 코로나십구 대응팀까지 총 백이십오 명의 선수단을 파견합니다. 선교회 측은 동계올림픽이 그리스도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는 기회가 되고 기독 선수들이 부상 없이 기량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각자 자리에서 기도에 동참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설 연휴 이단 신천지의 피해자 가족들이 가평 이만희 교주의 별장 앞에 찾아갔습니다. 이들은 신천지에 빠져 집을 나간 딸과 부인을 돌려보내라고 촉구하는 내용의 편지를 전달했습니다. 딸이 오 개월째 집에 들어오지 않고 있다는 김은영 씨는 가족들은 매일 고통으로 신음하고 있다며 딸이 사랑하는 가족들의 따뜻한 품 안에서 잃어버린 꿈도 되찾을 수 있길 간절히 바란다고 호소했습니다. 지난 오십칠 년간 한국 기독 지성인들에게 기독교 세계관을 전해온 웨슬리 웬트워스 선교사가 오는 이십사 일 특별 귀화자로 선정돼 대한민국 국적을 취득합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한국에 들어온 웬트워스 선교사는 기독교 지성이란 개념을 처음 소개했고 기독 원서들을 대학 교수와 대학원생 등에게 보급하는 문서 선교사로 활동해왔습니다. 그는 기독교 학문연구회 설립을 비롯해 수많은 기독학자들의 올바른 가치관 확립을 이끌며 반세기 넘는 세월 동안 한국에서 기독 지성인을 키워낸 인물로 알려진 바 있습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코로나십구 오미크론 변이가 확산하면서 확진자가 이만 명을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삼 일 영 시 기준 신규 확진자는 이만 이천구백칠 명, 누적 구십만 칠천이백십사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이십육 일 처음 만 명대를 기록한 뒤 불과 일주일 새 이만 명대로 늘면서 연일 최다치를 경신하는 상황입니다. 더욱이 오미크론 변이가 지배종으로 자리 잡은 가운데 설 연휴 귀성 귀경 인파를 타고 확산세는 더 거세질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에 해당하는 생산 가능 인구가 삼백이십만 이천 명 정도 감소할 거란 정부의 전망이 나왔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삼십 년 중장기 인력수급 전망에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저출산 고령화의 영향으로 인구에서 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 청년층이 차지하는 비율은 이천이십 년 십구 점 구 퍼센트, 이천삼십 년 십사 점 칠 퍼센트로 낮아지는 반면 오십 세 이상은 이천이십 년 사십오 점 팔 퍼센트, 이천삼십 년 오십오 퍼센트로 높아질 것으로 예측됩니다. 십오 세 이상 인구 가운데 일할 능력과 취업 의사를 갖춘 경제활동 인구는 이천이십오 년을 정점으로 감소세로 돌아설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국세청이 부모 찬스를 이용해 빚을 갚는 등 편법 증여로 세금을 빼돌린 혐의가 있는 연소자 이백이십칠 명에 대한 세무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조사 대상에는 부동산 등 자산을 취득하고 부모 재산으로 대출을 상환하거나 부모 신용카드로 사치성 소비 생활을 누린 사람, 본인 명의 신용카드를 쓰고 고가 주택을 샀지만 소득이나 자금 여력이 없어 변칙 증여가 의심되는 사람도 포함됐습니다. 박재형 국세청 자산과세국장은 일부 부유층이 변칙적 탈루 행위를 벌이고도 이를 교묘히 은폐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지난해 항공여객이 이 년 연속 감소했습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항공여객은 삼천육백삼십육만 명으로 전년보다 칠 점 칠 퍼센트 감소했는데 이는 코로나십구가 본격화하기 이전인 이천십구 년의 이십구 점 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지난해 국제선 여객은 삼백이십일만 명으로 전년보다 칠십칠 점 오 퍼센트 줄었습니다. 델타와 오미크론 등 코로나십구 변이 확산으로 운항이 대부분 중단됐던 결과입니다. 반면 지난해 국내선 여객은 삼천삼백십오만 명으로 종전 최고치였던 이천십구 년 기록을 앞섰습니다. 이슈포커스였습니다. 굿티비 월드와이드입니다. 코로나십구 오미크론 변이 확산으로 확진자가 급증하는 가운데 유럽의 일부 국가들은 오히려 방역 문턱을 낮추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하급수적인 확진자 증가세와는 딴판으로 입원 환자 수가 큰 변화 없이 잠잠해지자 코로나와의 공존을 선택한 겁니다. 노르웨이는 지난 일 일부터 식당, 회사, 경기장 등에 적용되는 방역 제한 조치를 대부분 해제했습니다. 덴마크는 코로나십구를 치명적인 질병으로 분류하지 않겠다며 아예 모든 방역 규제를 완전히 폐지했습니다. 예배 참석을 위해 일요일 교대 근무를 거부했다가 해고된 미국 플로리다주 택배회사 직원이 전 고용주와의 차별금지 소송에서 승소했습니다. 미국 christian 포스트에 따르면 미국 평등고용기회위원회는 교대 근무 대신 교회에 출석했다 해고된 익명의 노동자를 대신해 미국 템파베이 배송 서비스란 업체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직원이 일요일에 일할 수 없음을 미리 밝혔음에도 교대 근무 일정을 잡았고 이는 민권법에 반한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연방판사가 소송 해결 동의서에 승인함에 따라 템파베이 배송 서비스는 오만 달러를 징벌적 손해배상금으로 지급하고 종교차별을 피할 수 있도록 교육하는 종교 코디네이터를 임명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석유 수출국과 비산유국들의 협의체인 오펙 플러스의 원유 증산 유지 방침에도 국제유가가 칠 년여 만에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서부 텍사스산 원유 가격은 지난해 오십오 퍼센트 상승한 데 이어 지난달에도 배럴당 십이 점 사 달러 급등해 이천이십 년 오월 이후 월간 최대 상승폭을 나타냈습니다. 이런 가운데 향후 유가가 더 치솟을 수 있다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제이피 모건 체이스의 세계 원자재 리서치 책임자인 나타샤 커니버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를 둘러싼 지정학적 위험이 커졌다며 긴장이 격화되면 국제 유가가 배럴당 백이십 달러, 약 십사만 오천 원까지 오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올해 구십오 세인 엘리자베스 이 세 영국 여왕이 오는 육 일 영국 왕실 사상 처음으로 즉위 칠십 주년을 맞게 될 전망입니다. 엘리자베스 여왕은 아버지인 조지 육 세가 서거하면서 천구백오십이 년 이월 육 일 이십오 세의 나이로 왕위에 올랐습니다. 이후 여왕은 급속한 사회 정치적 변화 속에도 지위를 유지하며 현대 영국을 대표하는 상징적 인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영국 정부는 오는 유월 초에 나흘 동안 여왕 즉위 칠십 주년 기념 열병식과 음악회 등 대규모 기념 행사를 열 예정입니다. 월드와이드였습니다. 입춘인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충청과 호남, 제주도는 구름이 많이 끼겠습니다. 서해상에서 형성된 구름대의 영향으로 밤부터 호남권에는 눈이, 제주도엔 가끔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 밤 아홉 시 이후부터 오 일 아침 사이엔 충남 북부 내륙과 충북 중남부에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 영하 일 도, 강릉 삼 도, 대전 이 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광주 사 도, 부산과 제주는 칠 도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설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반가운 가족을 만나기는 어려웠어도 마음만은 넉넉해지는 명절인데요. 반면 외롭고 쓸쓸한 연휴를 보냈을 취약계층을 위한 한국교회의 나눔은 부족했던 마음의 빈자리를 조금이나마 채웠을 것 같습니다. 연휴 이후에도 이들을 위한 나눔과 섬김은 계속돼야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